인천 지역에서 최근 5년 동안 수도요금 체납자가 10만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체납 담당 공무원은 단 9명에 불과한데요. 인천시의회에서 인력 부족을 문제 삼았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인천 수도요금 체납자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엔 10만 8천 명, 2019년엔 11만 1천 명으로 늘어나더니 5년째 10만 명을 웃돌고 있습니다. 올해에만 해도 9월까지 벌써 10만 5천 명의 시민이 수도요금을 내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렇게 체납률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체납 징수를 담당하는 인원은 부족합니다. 인천 지역 체납 징수 전담 공무원은 단 9명에 불과해 한 명이 1만 명의 체납요금을 받아야 하는 상황인 겁니다. 인천시의회에선 인력 부족이 수도요금 체납을 키우는 원인 중 하나라고 지적했습니다.
9명으로 10만 명을 다 커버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최근 5년간 계속해서 연 체납자 수가 10만 명을 넘었는데 체납 근절을 위한 상수도사업소의 대책과 현재 체납 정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답변 좀 해주시죠.
상수도 사업본부는 정원보다 인력이 76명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인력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었다며 앞으로 인력을 재배치하고 채용 인원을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사부서에서 좀 충원을 빨리 하게끔 해서 사업소별로 또 여건이 좀 다릅니다. 사업소 여건이 다르기 때문에 사업소별로 좀 세부 사항을 좀 펼쳐보고 배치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덧붙여 집중 체납 기간을 설정하고 있다면서 앞으로 자동 납부에 대한 홍보 활동을 늘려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